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바람기 심리 테스트 세 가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바람기 심리 테스트입니다. 질문 나갑니다. 질문. 기다리던 첫 데이트 디데이 원. 일기예보를 보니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당신은 어떤 우산을 구매하시겠습니까? 일 번 일회용 우산, 이 번 삼 단 우산, 삼 번 장우산. 선택해보세요. 정답 일 번 일회용 우산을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지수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당신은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당신은 새로운 자극이나 자극적인 것에 관심이 많고 호기심이 많다는 소리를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사랑에 빠지면 깊게 빠져듭니다. 이 번 삼 단 우산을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지수 오십 퍼센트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내용 자체는 개방적이지만 이를 행동으로 쉽게 옮기지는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주변 사람들이 바람을 피우는 것은 이해해도 막상 자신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삼 번 장우산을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지수 십 퍼센트입니다. 당신은 바람기가 전혀 없는 진솔한 스타일이에요. 그렇다고 연애에 올인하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자기 할 일을 하면서 꾸준한 만남을 유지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연애 고수입니다. 두 번째 바람기 심리 테스트입니다. 이 테스트는 선물하는 꽃다발의 색으로 알아보는 당신의 바람기 테스트예요. 질문 나갑니다. 질문. 연인에게 꽃다발을 선물하려는 당신. 당신은 어떤 색의 꽃다발을 선물로 줄 건가요? 일 번 빨간색, 이 번 노란색, 삼 번 파란색, 사 번 보라색. 선택해보세요. 정답 일 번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 빨간색을 선택한 당신은 연인이 있는 상태라도 너무 예쁘거나 멋있는 사람이 당신에게 대시하면 흔들흔들 갈대가 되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런 당신을 옆에서 보는 연인도 이런 사람이랑 계속 사귀어도 괜찮은 걸까? 라고 고민하고 있네요. 이제 누군가가 당신에게 대시해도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들. 노란색을 선택한 당신은 스스로 원하지는 않지만 카사노바 스타일이네요. 당신은 딱히 누군가를 꼬시란 것도 아닌데 말만 걸어도 당신이 자신한테 대시한 줄 알고 혼자 썸을 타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연인은 그걸 진짜 바람 피우는 걸로 오해해서 상처받고 당신과 연인 모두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럼 이 테스트를 보여주세요. 당신은 정말 연인밖에 모르는 사람이라는 걸요. 세 번째, 파란색을 선택하신 분들. 파란색을 선택한 당신은 바람기가 정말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현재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다른 이성의 연락은 최대한 받지 않으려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당신은 정말 연인 한 사람밖에 볼 줄 모르는 사람인데 가끔 어떤 사람들은 그런 당신에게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냐고 묻기도 합니다. 네 번째, 보라색을 선택한 당신. 보라색을 선택한 당신은 바람기가 조금 많은 사람이에요. 당신은 마음이 약하고 귀가 얇아서 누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작은 소문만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당신은 연인이 있지만 그 떨리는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없어 하네요. 하지만 당신은 최대한 자신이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참아보는 스타일이긴 해요. 그렇지만 보라색을 선택한 사람들의 반은 참지 못하고 바람을 피워버리기도 합니다. 세 번째, 바람기 심리 테스트입니다. 이건 그림으로 알아보는 바람기 심리 테스트예요. 질문 나갑니다. 질문. 당신의 눈에 가장 처음 보이는 것은 어디일까요? 그림을 보고 순간 떠오르는 걸 선택해 보세요. 일 번 사자의 귀, 이 번 사자의 꼬리, 삼 번 꽃, 사 번 태양, 오 번 새, 육 번 풀. 선택해 보세요. 정답 일 번 사자의 귀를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영 퍼센트예요. 당신은 순정파 연애 스타일입니다. 사자의 귀를 선택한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다른 이성에게 눈길도 주지 않습니다. 이 번 사자의 꼬리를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십 퍼센트예요. 당신은 쉽게 한눈을 팔지 않지만 매력이 많아서 주위에 이성 친구들이 끊이지 않는 타입으로 소문의 주인공이 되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일이 많습니다. 삼 번 꽃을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이십 퍼센트입니다. 당신은 항상 진심을 다하는 스타일이에요. 당신은 바람을 피우는 것도 가볍지 않게 진심을 다해 새로운 사람을 찾아 떠나네요.
사 번 태양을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삼십 퍼센트입니다. 당신은 새롭게 다가온 사람이 있으면 거절하지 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스타일이에요. 오 번 새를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오십 퍼센트입니다. 당신은 연인보다 더 멋진 이성이 나타나면 마음이 흔들려 버립니다. 당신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온 그 순간 다른 사람에게 갈 준비를 하는 스타일이에요. 육 번 풀을 선택하신 분들 바람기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당신은 쉴 틈 없이 주위를 살피며 가슴속에 다른 이성에 대한 생각을 가득 품고 있는 진정한 바람둥이 스타일입니다. 지금까지 재미로 보는 심리테스트 삼십이 편 바람기 심리테스트 세 가지를 진행해봤습니다. 테스트 결과는 어떻게 나오셨나요? 이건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거니까 결과가 만족하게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스트레스 받거나 실망하지 말기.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